네, 토론자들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토론의 이제 2부 순서입니다. 토론 내지 이제 질의응답 순서로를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발언에서 이제 우리나라하고 글로벌한 그 경제 전망, 선진국, 신흥국 말씀을 다 해주셨고, 또 자본시장도 우리나라 상황과 해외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책 대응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이제부터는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거시경제 전망부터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경제 전망에 대해서는 매우 불확실성이 크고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라는 데는 뭐 대부분 다 공감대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뉘앙스가 조금씩 좀 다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김영입 교수님이나 저기 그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비관적인 그런 시각을 갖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경제 성장 잠재력도 이미 소진되어 있고 복원력도 약한 단계에서 이런 충격이 왔기 때문에 다시 이제 복구하는 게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각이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이제 주원 실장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가지로 우리가 기회 요인도 있지 않는가, 뭐 신삼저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또 좀 잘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또 시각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자본시장 말씀만 해주셨는데요. 거시경제 상황에 대해서 좀 그 말씀을 우리 이종우 전 센터장님께서 한번 그 말씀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우리가 기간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르는데요. 일단 이제 하반기로 한정을 해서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 하반기로 한정을 해서 보면 경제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서 V자 형태로서 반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우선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보게 되면요. 우선은 이제 자체 복원력이라고, 경제가 가지고 있는 자체 복원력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다라고 하는 측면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제 최근 많이 얘기되는 것처럼 이제 이연 소비가 이렇게 나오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이런 이제 그 부분들은 과거에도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던 그 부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외환위기 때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 그 위기가 발생한 초기 국면에서는 모두 다가 똑같은 얘기로서 이게 도대체 상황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이 암울한 터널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야지만 벗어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금융위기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이제 경제가 올라오기 시작한 거는 위기가 발생하고 6개월 정도가 지나면 그때서부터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자체적인 복원력, 이 부분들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다라고 봐야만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대응책이라고 하는 측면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번 코로나19가 발생을 하고 한 달 사이에 전 세계적으로 이게 경기 부양 대책을 비롯해서 돈을 넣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모두 다 합치면 대략 6조 달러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왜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강력한 정책들을 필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제 생각으로는 물론 이제 코로나19에 따라서 생기는 그 영향도 있기는 하지만 많은 부분들이 금융위기 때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축적돼 있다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다라고 보입니다. 금융위기 같은 경우에는 위기가 발생한 다음에 굉장히 어려워졌기 때문에 연준을 비롯해서 이런 데가 그 의회에다가 그 부양책을 통과시켜 주기를 굉장히 요구를 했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그 부양책이 1차 부결이 되고 그다음에 그게 제대로 통과되는 데까지 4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를 보면 그냥 법안 자체가 그래서 쉽게 통과돼 버리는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에 이제 그 이전에 위기를 겪으면서 생겼던 그 경험적인 측면들이 지금 계속 작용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정부의 대응책이라고 하는 것들이 각국에 굉장히 강한 형태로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실제 집행이 되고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하반기가 되게 되면 당연히 경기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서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보게 되면 금융위기가 지금이 뭐가 다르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할 때에 지금은 실물의 위기고 금융위기 때는 금융의 위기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금융에서부터 시작해서 실물로 내려가건 실물에서 시작해서 금융으로 올라오건 사이에 차이는 없습니다. 결국 그 사이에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결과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대신에 이번 같은 경우가 금융위기 때보다도 훨씬 더 낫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금융의 시스템 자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금융위기 때는 금융의 시스템 자체가 거의 죽어버리는 형태였기 때문에 그거를 복원하는 데까지도 엄청나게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야만 됐지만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하반기에 상당히 높은 확률로서 V자 형태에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제 그 국면을 좀 지나고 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 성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형태고, 그 다음에 너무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미국의 경제가 확장을 했다가 이게 이제 그 자연적으로도 어느 정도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감안하게 되면 하반기 이후에 오히려 한 번 정도 또다시 경제가 낮은 상태로서 들어가서 낮은 성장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이종우 센터장님 말씀을 드리니까 조금은 그래도 안심이 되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경제 복원력이 아직은 좀 있는 거 아니냐는 말씀도 하셨고, 정책 대응이 훨씬 더 강하고 예전에 비해서 또 신속하게 이루어진 측면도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금융 시스템도 잘 망가지지만 않는다면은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경제를 갖다가 예측할 때 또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 반도체 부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 이제 1, 4분기에는 비교적 반도체가 잘 선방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향후에 반도체 경기가 어떻게 될 것이냐, 과연 우리가 반도체 수출이 잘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일반인들은 물론이고 또 투자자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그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박종훈 우리 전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실 저같이 이제 매크로 이코노미스트다 보니까 이제 큰 지표만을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이제 저희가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인덱스 이런 걸 주로 많이 보는데 작년부터는 우리나라 수출하고 그 지표가 전혀 그 correlation을 좀 잘 안 보이고 있어서 그 매크로 지표만으로 좀 반도체 수출 전망하기가 좀 쉽지는 않다라고 좀 보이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수출이 좋았는데 1월부터 3월까지 좋았다고 해도 뭐 한 0.6% 정도 늘어난 거니까 상황상 좋았다지 좋았다라고 좀 보기는 어려운 상황인데 이게 왜 이렇게 0.6%라도 늘어났느냐. 그러니까 작년부터 뭐 미중무역 갈등 해소되고 올해 뭐 5G 뭐 깔리고 이러면서 반도체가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라는 게 와서 그만큼 사실상은 deliver를 못한 그런 상황이냐, 아니면은 이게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오히려 말씀하신 대로 약간 이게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뭐 랩탑이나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반도체 수출이 오히려 늘어나서 이렇게 늘어난 거냐. 그러니까 이게 이 반도체 수출이 더 좋았어야 되는데 안 좋은 약간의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lagging 된 거냐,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반도체가 좋았느냐, 어떤 게 이 반도체 수출을 드라이브 했느냐라는 걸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저는 lagging의 이펙트, 그러니까 더 큰 게 아니냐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저희 코로나 때문에 반도체 수요가 늘어난 효과보다는 코로나 때문에 오히려 늘어나지 못한, 오히려 그나마 미국이 뭐 락다운이나 이런 것들이 좀 뭐 이 3월 말부터 이어졌기 때문에 1월부터 3월까지 수출은 그런 대로 버틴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좀 보이는 것 같고요. 그 가장 큰 이유가 보면 미국으로의 수출이 3월 말부터 굉장히 안 좋아지기 시작해서 4월 한 20일까지 수출을 보면 굉장히 지속적으로 좀 안 좋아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또 그리고 중국으로의 수출도 사실상은 4월 들어서면서 안 좋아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결국에 앞으로 더 수출이 더 나빠질 가능성이 더 있다라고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이렇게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반도체 수출이 역시 하반기 들어서면서도 좀 지금 4월 20일까지 보니까 마이너스 한 14.9% 정도까지 반도체 수출이 좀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3월까지 늘어났던 반도체가 그게 앞으로의 모습을 더 보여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반도체가 하반기에도 올해 내에서는 좀 수출이 뭐 두 자리 정도의 마이너스 폭을 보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뭐 반도체 전망에 대해서는 그렇게 밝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반도체라는 게 글로벌 경제 상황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경제가 어떻게 될지 그것도 앞으로 우리가 좀 잘 지켜보고 반도체 전망도 거기에 연결이 돼 있다. 뭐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주원 실장님께 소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조금씩 이제 완화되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소비가 1, 4분기에 굉장히 많이 위축이 됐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1분기 경제 성장률이 이제 전기 대비로 마이너스가 나왔었는데요. 이게 이제 뭐 정부 소비, 건설 투자, 설비 투자 다 플러스였고 수출도 마이너스지만 수입이 더 마이너스라 순수출도 사실 기여도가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민간 소비가 전기 대비로 마이너스 6.4%가 나오면서 경제 성장률을 끌어내렸는데, 우리가 이제 1분기 민간 소비가 왜 이렇게 나빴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 일단은 바이러스가 소비를 줄인 건 아니죠. 그러니까 바이러스 때문에 경제가 봉쇄 조치되고 사람들이 이제 안 돌아다니고 하니까 소비를 줄인 건데, 이 말도 이제 정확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봉쇄 조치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를 가지 마라 이런 적은 없고, 뭐 어디를 가는 건 좋은데 거기에 뭐 방역 지침을 잘 따르고 이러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완화된 봉쇄 조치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맘 놓고 소비를 하려면 할 수 있었습니다. 음식점도 갈 수 있었고 상점도 갈 수 있었고. 근데 왜 소비가 위축이 됐을까? 그건 오로지 심리적인 요인이죠. 그러니까 전염병에 걸리는 게 두려웠고 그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점점 이런 그 정부의 어떤 봉쇄 조치가 아닌 것 같은 봉쇄 조치가 더 완화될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설문조사에 의하면 이제 사람 10명 중 8명이 상당히 좀 피로도를 느끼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돌아다닐 거고요. 물론 이제 전염병에 걸릴 위험은 있지만, 공포 심리는 있지만 1분기보다 2분기가 좋아지는 거는 거의 확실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물론 이제 뭐 자영업자들 그리고 저소득층에 계신 분들이 소득이 많이 줄었다고 얘기를 하지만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우리 전체 소비 파이로 봤을 때 구매력이 훼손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민간 소비가 상당히 위축됐던 게 뭐 크게 보면 외환위기, 금융위기 요때 많이 위축이 됐었고, 근데 금방금방 또 살아났어요. 한 1, 2분기 안으로. 근데 민간 소비가 가장 침체된 기간이 길었던 게 이제 카드채 사태였습니다. 가게 그게 버블이 깨지면서 상당 기간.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구매력은 어느 정도 보존이 되고 있어서 2분기부터는 아마 점진적으로는 민간 소비가 1분기보다는 상당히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향후에 민간 소비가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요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경제를 전망하는데 또 우리가 좀 꼭 살펴봐야 될 부분이 중국 경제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중국은 가장 먼저 코로나19에 이제 충격을 받았고 지금은 이제 정점을 지나서 상당히 많이 안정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중국 경제가 다시 또 정상 궤도로 가면서 세계 경제를 과연 견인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중국이 여전히 수출에 또 중요한 중국 경제 수출이 중요하기 때문에 선진국 경제라든지 글로벌 경제가 불확실한 가운데 중국 경제도 여전히 침체된 국면을 이어갈지, 이런 것들이 또 우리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까 대략 연간으로 한 2.5% 정도 말씀을 아까 모두 발언에서 해주셨죠. 우리 그 박종훈 전무님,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일단은 중국이 그 성장에 대해서는 유럽이나 미국의 영향을 받을 확률이 상당히 좀 많이 있다라고 봐서 중국의 그 회복 속도가 뭐 V자형을 그리는 회복 속도보다는 조금은 U자형의 회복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희는 좀 보고 있고요. 사실상은 1분기 실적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은 좀 안 좋았었던 것 같아서 저희가 2.5 전망을 하고 받은 숫자로서는, 그리고 사실 2분기에 대한 전망치도 조금은 저희가 또 수정 전망을 했는데 좀 회복 속도를 더 늦게 뭐 저희가 한 4% 정도 보다가 3% 정도로 수정 전망을 해서 회복 속도는 좀 느릴 거다라고 좀 보고 있지만, 반면에 3분기, 4분기에 회복 속도는 저희가 전망치보다 좀 빨리 리커버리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러니까 3분기부터는 6% 이상을 성장을 해서 올해는 그래도 한 2.5% 정도의 성장을 하는 그런 전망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1분기, 2분기는 사실상은 하방 약간 좀 하향 조정을 했지만 3, 4분기의 실적이 더 가파르게 좀 나아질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2.5%의 저희 전망치를 그대로 좀 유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망의 가장 큰 이유는 사실상은 뭐 말씀하셨지만 최근에 뭐 정부의 정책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좀 빠른 대책을 좀 보여주고 있고, 특히 중국 정부의 재정 정책이 상당히 2분기, 3분기 가면서부터 굉장히 확장 재정 정책을 펼 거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중국 정부의 재정 적자 규모가 뭐 지금 한 GDP 한 5.6% 정도 되는데 그게 한 9% 정도까지 확대되면서 중국 정부의 재정 정책이 굉장히 활발하게 2, 3분기에 진행이 될 거다라고 일단 전망을 좀 하고 있고요. 또 일단 뭐 그 통화 정책 면에서도 PBOC에서도 뭐 금리를 뭐 인하를 해서 경기를 부양할 그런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또 이제 1분기에 그 마이너스 성장을 뭐 한 걸 이렇게 좀 들여다보면 1, 2월에 산업 생산이 마이너스 13.5%인 반면에 3월 들어서면서부터 산업 생산이 1.1%로 하락폭을 상당히 많이 좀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1, 2월 대비 3월 또 중국 경제가 조금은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게 좀 플러스 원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 반면에 서비스 생산은 3월 역시 좀 마이너스 9.1%로 생각보다 좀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중국이 이렇게 빨리 급등을 하기에는 중국의 내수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조금은 우려할 부분이 좀 남아 있다 이렇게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국의 이 성장률을 좀 전망을 하면서 근데 가장 큰 리스크라고 본다면은 사실 저희는 뭐 4분기쯤에 바이러스가 다시 뭐 유행한다 이런 가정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만약에 이게 또다시 4분기 들어서서 뭐 바이러스 다시 또 유행을 해서 또다시 또 한 번의 글로벌한 락다운이 생긴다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전망치가 상당히 틀릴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다. 그래서 저희 가정상 그런 건 가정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중국 경제 상황이 세계 경제를 견인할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확장적 재정 통화 정책에 힘입어서 하반기에는 어느 정도 빨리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서비스 같은 경우도 아마 지금 이제 그 이동 같은 거에 대한 제한이 좀 풀리면서 서비스 부문도 좀 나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말씀하셨듯이 그런 다시 또 바이러스가 또 재발이 된다면 그거는 뭐 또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것은 분명할 것 같습니다.